천하제일탈 공작소의 오셀로와 이아고. 인간을 탐구하는 셰익스피어의 오셀로가 탈춤의 흥과 넉살을 만나 천하제일탈 공작소의 오셀로와 이아고로 재탄생합니다. 얽히고 설킨 오셀로와 데스데모나, 그리고 이아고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탈춤의 방식으로 거뜬하고 쉽게 풀어냅니다. 공연 정보. 오셀로와 이아고는 쉬는 시간 없이 팔십 분 동안 진행되며 칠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공연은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 공연장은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에 있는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연지홀입니다. 티켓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과 나루컬처를 통해 혹은 당일 현장 구매를 통해 가능합니다. 전화 예매 및 문의는 인터파크 티켓 일오사사 일오오오 혹은 전주세계소리축제 일오이이 육이칠팔을 통해 가능합니다. 티켓은 공연 시작 두 시간 전부터 공연장 티켓 부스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접근성 안내. 오셀로와 이아고는 전회차, 음성 해설, 수어 통역, 문자 통역, 그리고 이동 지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성 해설. 공연 중 음성 해설은 수신기를 이용하여 진행합니다. 탈꾼 장애소리, 셰익스피어의 오셀로를 재담과 추임새를 넣어 음성으로 풀어봅니다. 수어 통역. 각자의 배역을 맡은 수어 통역사가 무대에서 통역을 진행합니다. 문자 통역. 무대 위 스크린을 통해 작품의 대사와 소리가 문자로 동시 통역됩니다. 이동 지원. 공연장 내에 접근성 매니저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공연장 이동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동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사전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접근성 매니저 공일공 칠오공사 칠사공삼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